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좀 긴 본문이긴 하지만 조금 빠른 속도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니 죽은 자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베지 말며 눈썹 사이 이마 위에 털을 밀지 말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으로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느니라. 너는 가증한 것은 무엇이든지 먹지 말라. 너희가 먹을 만한 짐승은 이러하니 곧 소와 양과 염소와 사슴과 노루와 불그스름한 사슴과 산염소와 볼기가 흰 노루와 뿔이 긴 사슴과 산양들이라. 짐승 중에 굽이 갈라져 쪽발도 되고 새김질도 하는 모든 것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라. 다만 새김질을 하거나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것이니 곧 낙타와 토끼와 사반, 그들은 새김질은 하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니 너희에게 부정하고, 돼지는 굽은 갈라졌으나 새김질을 못함으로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이런 것에 고기를 먹지 말 것이며 그 사체도 만지지 말 것이니라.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이런 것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 지느러미와 비늘 있는 모든 것은 너희가 먹을 것이요 지느러미와 비늘이 없는 모든 것은 너희가 먹지 말지니 이는 너희에게 부정함이니라. 정한 새는 모두 너희가 먹으리니와 이런 것은 먹지 못할지니 곧 독수리와 솔개와 물수리와 매와 새매와 매의 종류와 까마귀 종류와 타조와 타마스와 갈매기와 새매 종류와 올빼미와 부엉이와 흰 올빼미와 당아와 오름과 노자와 학과 황새 종류와 대승과 박쥐며 또 날기도 하고 기어다니기도 하는 것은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먹지 말 것이나 정한 새는 모두 너희가 먹을 것이니라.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스스로 죽은 모든 것은 먹지 말 것이나 그것을 성중에 거류하는 객에게 주어 먹게 하거나 이방인에게 파는 것은 가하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에 삼지 말지니라. 아멘. 구별된 백성으로 살아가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음, 어렸을 때 이 레위기 그리고 신명기 말씀을 보면서 우리 보통 이제 신학교에서 배울 때는 음식법의 규례라고 하는데, 이 음식법에 대한 특히 하나님께서 먹어라 혹은 먹지 말라고 하는 이 짐승들의 여러 이 종류들을 보면서 왜 하나님 이것을 먹지 말라고 하셨을까? 왜 이것은 된다고 할까? 어? 돼지는 부정하다고 그러는데 지금 우리는 먹고 있는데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되는 건가라는 그런 참 의문들을 어린 시절 많이 가졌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어, 물론 음, 오늘 본문이 기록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면서 먹어야 될 것, 또 먹지 말아야 될 이 음식법에 대한 규례에 대해서 여러 신학자들의 의견이 분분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어, 어, 이 쪽발, 발이 굽이 갈라진 것, 그리고 되새김질을 할 수 있는 짐승을 하나님께서 먹으라고 하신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쪽발이 갈라졌잖아요. 그 구별된 삶과 그리고 되새김질, 묵상이라고 표현해서 구별된 삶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그런 삶을 하나님이 살기를 원하셔서 되새김질과 쪽발이 갈라진 이 두 가지를 다 하는 짐승을 먹으라고 했다라고 가르치는 분들도 계세요. 물론 뭐 그것도 여러 교훈들을 받아들이는데 썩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구별된 삶, 그리고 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삶. 왜냐하면 어, 신명기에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 중 하나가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신 그 메시지를 늘 기억해라 라는 명령과 더불어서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구별된 삶을 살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의미에서는 그렇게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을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부한 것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뭐였었냐면 사람들이 죽을 때, 그러니까 죽은 자를 위해서 자기 몸을 상하, 상하거나 베지 말라고 하시는 이 말씀으로 시작을 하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이었냐면 죽은 자를 위해서 몸을 상해하고 애통하고 애도하는 그런 풍습들은 대부분 이방 문화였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죽은 자를 위해서 애도할 때 이방 민족들이 하는 것과 같은 동일한 풍습대로 하지 말라고 명령하고 있었던 겁니다. 특별히 이들이 애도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그냥 죽은 자를 위해서만 애도한 것이 아니라 음부의 신이라고 하죠. 그 신을 달래고, 그래서 우리도 지금도 우리가 제사를 지내고 할 때는 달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귀신들을 달래고 귀신들이 우리 집안에 흔히 해코지 하지 않도록, 그래서 잘 풍성하게 먹고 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미신적인 문화들이 이방 문화에 그대로 녹아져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과 다른 구별된 삶을 살아라고 명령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가나안에 가서 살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그 땅에 가면, 특별히 당신의 백성들이 가나안에 살게 될 때 얼마나 많은 이방인들의 문화와 그들이 그들과 다른 하나님께 주신 율법과는 전혀 상반된 삶을 살아가는 백성들을 만나게 될 거라는 것을 하나님은 알고 계셨죠. 아직 가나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알고 계셨기 때문에 너희들이 가나안에 들어가면 이러이러이러한 민족들이 살고 있을 텐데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는 삶을 살고 있는 백성들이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그곳에 가서 그들과 또 그들이 살아가고 있는 문화와 똑같이 그 문화의, 문화를 받아들이지 말고 하나님 나라의 문화, 그리스도의 문화를 그곳에서 너희들이 만들면서 살아가라 라고 당부하고 있다고 우리가 충분히 짐작할 수 있겠죠. 하나님께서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 말씀만 보더라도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요, 우리의 영혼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우리의 몸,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더더욱 하나님의 사람들은 삶에 있어서도 구별된 삶을 살아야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한 요구를 하고 있다고 보면 될 거예요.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태어나기 이전에 각자, 각각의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또 만들어진 여러 문화들이 있잖아요. 그 문화라는 것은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 문화 안에 깊이 들어가다 보면 종교성과 혹은 사람들이 심어놓은 가치관, 세계관이 담겨져 있다고 할 수 있죠. 그런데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이교도적인 문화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인간을 창조하시는 본연의 목적과 의도에 걸맞는 문화를 당신의 백성들이 가나안에서 만들며 살기를 원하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 살게 될 때 그리스도인이라면 공통적으로 어, 마음에 담고 살아야 될 사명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사람들, 특별히 하나님께서 창조한 인간은 어떻게 살아야 된다라는 것에 대한 삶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방식을 통해서 보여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잘못하다 보면 우리는 교회에 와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삶을 잘 살아내지만 일주일 그 바깥의 삶에서는 그 삶을 전혀 구현해내지 못할 때가 아주 많죠. 근데 성경은 세상 가운데서 너희들이 그런 삶을 여전히 살아낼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님께서 왜 이런 짐승들에 대해서 이건 정한 것, 이건 부정한 것, 이건 너희들이 먹어도 되고 이것은 먹으면 안 되는지라고 말씀하셨는지에 대해서 신학자들이 말하는 것과 좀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분들처럼 좀 더 깊이 있고 심도 있게 나가지 못해서 그런지도 모르겠지만 아무리 말씀을 봐도 되새김질은 하니까 혹은 쪽발이 갈라져 있으니까 안 된다 된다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의도 안에는 그냥 좀 단순한 이렇게 단순한 메시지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냥 하나님의 백성들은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땅에 만든 수많은 이 피조물들 가운데 짐승들 역시 각각의 때에 맞게 아름답게 필요할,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은 분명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에서 등장하는 짐승들 어떤 것은 좋고 어떤 것은 더럽다라는 차원에서 보기보다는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구별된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구나. 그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만나게 될 세상의 문화 속에서 융화되지 않고 거기서 구별된 문화를 만들어 가기를 원하시지만 동시에 그들이 먹는 것, 입는 것, 어떻게 보면 사람이 살아가면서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한 그리고 아주 중요한 먹고 입는 것, 의식주 문제이지 않겠습니까? 그것 부분에 있어서도 하나님은 구별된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는 그 메시지가 더 강하게 담겨져 있다고 할 수 있겠어요. 어, 지금도 사람들은 막 무작위로 잡아먹지 않습니까? 탐욕과 욕심과 자기의 정욕, 또 어떤 정력을 위해서 거의 살생하다시피 짐승을 잡아먹죠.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그들이 늘 잡아서 먹던 짐승들을 먹지 않을 때 너희들은 왜 먹지 않니? 이렇게 물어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것을 금하셨어. 그냥 그 이유 때문이야.
그러니까 그들에게 뭘 알려줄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하나님은 구별된 삶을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도 구별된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당신의 백성들에게 가르쳐주고 어, 가르쳐주기를 원하셨어요. 그 하나님의 메시지가 오늘 본문에 담겨져 있다고 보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특별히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이제 먹든지 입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된다. 누구에게 하나님께서 이 명령을 하셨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 이방인들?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에게 그분이 요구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된 그분의 백성된 사람들은 이제 먹으나 입으나 마시거나 무엇을 하든지 그 삶의 이유와 목적과 동기가 하나님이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오래 살기 위해서, 나의 건강을 위해서 먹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내가 동일하게 무언가를 먹어도 내가 먹는 이유와 마시는 동기, 목적이 완전 사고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똑같은 걸 먹어도 어떤 것은 죄일 수 있고요. 어떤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좀 극단적인 예화를 하나 들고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샤워를 하는 거 우리 일상적인 거죠. 샤워를 하는 것은 뭐 기본적인 뭐 우리 일상생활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몸이 약해서 먹는 뭐 정력제라든지 건강식품, 이 역시 뭐 우리 일상 속에서 먹는 것이죠. 그런데 한 예화를 제가 설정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얼핏 봐도 자기 딸벌처럼, 딸처럼 보이는 어떤 여자아이를 데리고 오십 대 남성이 호텔로 들어가는 거죠. 모텔로 들어가는 거죠. 누가 봐도 아니지 않습니까? 관계 자체가. 어, 아저씨가 그 이십 대 자기 딸과 같은 여인에게 이렇게 이야기, 이야기를 하는 거죠. 내가 먼저 씻고 나올게. 여러분, 지금 이 사람이 샤워실 가서 뭐 하는 거죠? 샤워실 가서 몸을 씻고요. 샤워실 가서 몸에 좋은 거를 먹고 나왔어요. 여러분, 그런데 성경의 관점으로 보면 우리가 봤을 때는 몸을 씻는 행위였, 행위였고 무언가를 먹는 행위였지만 하나님은 그 행위를 죄로 보신다라는 거예요. 똑같이 그냥 물을 뿌려서 몸을 씻었는데, 씻었는데 어떠한 몸을 씻는 것은 하나님과 상관 있는 행위이지만 어떠한 행위는 똑같이, 똑같이 보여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죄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우리 삶의 이유와 목적이 하나님이 아닌 것들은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부정한 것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가치가 무엇입니까? 삶의 목적이 달라졌다라는 거죠. 가치가 달라졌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추구하는 것이 달라졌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이유와 목적, 내가 땀 흘려서 수고하는 이유와 목적, 그래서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은 예수를 믿는 그 순간부터 내가 일하는 일터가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선교지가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재물은 잠시 나에게 맡겨준 재물, 나는 청지기가 그 순간 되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예수를 믿고 그분께 속한 백성들은 내게 있는 것이 또 내게 주어진 것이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맡기신 많은 수많은 크고 작은 삶의 영역들이 왜 주어졌는지를 비로소 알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회 성도 여러분, 성도는요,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 구별된 삶이라는 것은 배척하는 삶이 아니에요. 너는 더럽고 나는 깨끗해, 이렇게 흑백 논리로 접근하는 것이 아닙니다. 구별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 내 삶의 이유와 목적이 무엇인지, 나는 누구인지, 그 전에 그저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똑같이 돈을 벌었고 수고했고 가정이 있었고 일터가 있었는데 이제 예수를 만나보고 나니 내 삶의 이유와 목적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가족 공동체, 사역 공동체, 직장 공동체가 어떤 의미인지 비로소 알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살아가는 이유와 목적, 일하는 이유와 목적, 재물을 모으는 이유와 목적이 완전히 달라지는 것입니다. 먹는 것 하나부터 시작해서 내가 마시는 것, 사람들이 살아갈 때 가장 필요한 의식주 문제에 있어서조차도 그렇게 다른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사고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들인 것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사랑하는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을 만났다면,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발견했다면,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자라는 영적인 의식이 있다면, 우리는 무엇이 부정한 것이고 무엇이 하나님께서 원하는 구별된 삶인지 다시 한번 깊이 깨닫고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의 현장 가운데서 그렇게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리고 싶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거룩하고 순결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거룩하고 순결함을 가지고 세상을 껴안기를 원하고 세상을 거룩해 하기를 원하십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내 삶에 주어진 모든 것들이 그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다시금 마음에 새기고 오늘 하루 그렇게 구별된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가 추구하고 기도하는 자들 되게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